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에스피소프트 최근에 주가가 반등한 이후에 횡보하다가 저점 라인대 이 2만원대를 깨고 주가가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에스피소프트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어떤 재료가 있는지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손절을 해야 되는지, 홀딩 유지가 가능한 건지, 그리고 만약에 홀딩 가능하다면 목표가는 어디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에스피소프트 AI 챗봇 관련 핵심 수혜 종목인데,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한 이후 만들어 두었던 저점 라인 가격대 이 2만원대를 깨고 내려오니까 걱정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저점대를 깨고 내려오는데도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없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들어왔던 수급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는 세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주가를 반등시켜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직까지 들어왔던 물량들에 대해서 이탈이 되지 않았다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없다면 지금 이 에스피소프트에 대해서도 풀려있는 매물, 물량 자체가 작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재료가 나오게 되었을 때 주가가 반등을 할 때 이때 들어왔던 거래 대금보다 훨씬 적은 양의 거래 대금만으로도 주가가 강하게 반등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쉽게 이야기 드리자면, 만약에 이 주식 자체 수가 100개인 회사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100개 전체 물량이 시중에 풀려있는 유통 가능 주식이라면 이 100개의 물량들을 매수하면서 주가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거래 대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물량들에 대해서 80주가량을 누군가가 매수하고 홀딩을 하고 있다면 시중에 유통 가능한 물량 자체가 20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작은 매수세만 들어오게 되더라도 주가가 강하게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홀딩하고 있는 물량들이 아직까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에스피소프트에 대해서 재료가 조금 나와주고 수급이 조금만 뒷받침되어 준다면 강하게 주가가 반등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거래 대금 없이 주가가 빠지는 부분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고요. 오히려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주가가 저점에서 지지받는 모습까지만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가 충분히 가능한 자리라는 거죠.
이 15,000원 구간 부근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지지를 확인한 이후에 추가 매수 통해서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낮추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재료가 터지게 되었을 때 주가가 반등하는 모습 보면서 시장에서 수급이 얼마나 들어와 주는지 최소한 2만원 부근까지는 반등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 2만원대에서 물량, 비중 자체를 줄일 것인지 아니면 홀딩하면서 신고가를 노려갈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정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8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 7월 달까지 에스피소프트에 대한 핵심적인 일정들, 이 재료에 대해서 관계자를 통해서 모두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번 6월 20일까지는 홀딩을 유지하면서 지켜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가 눌리는 부분 걱정하실 필요 없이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혼자서 이 에스피소프트에 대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에스피소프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7월까지 핵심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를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알아두시고 미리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6월 20일까지 여러분들이 이 에스피소프트 한 종목만 가지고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에너토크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있는 010-8000번에 1904번 제 번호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고 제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문자 발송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5월 27일 장전인 8시 51분에 제가 문자 주셨던 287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죠. 왜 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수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9시부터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에너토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갭을 띄우고 시작했지만 상한가까지 들어가 주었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9시부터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타점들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에너토크는 전량 홀딩하면서 내일 갭 상승까지 노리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이 매매 기법들, 매수 타점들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기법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대응하기가 시간이 조금 모자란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 구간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눌림 가격 밑에서부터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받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겁니다. 즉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 재료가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차후에 국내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 시장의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핵심적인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재료가 확실히 있고 저점에서부터 수급이 들어온 종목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본격적으로 반등을 시작할 때, 재료가 시장에 노출이 되기 시작했을 때 강한 거래대금을 토대로 상승을 오랫동안 끌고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가격 대비 전 고점 최소 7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스윙 모두 보내주셔도 되고요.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들로 실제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